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the day. Superman got nothing on me. I'm only one call away. Call me, baby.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번에 이 차를 만나보려고 제가 많은 전시장을 찾아다녔는데 드디어 이 재규어의 끝판왕 F-TYPE SVR이라는 모델을 저도 만나보게 되어서 상당히 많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이게 보시면 이 차가 이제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신형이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제가 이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의 F-TYPE는 못 봤지만 일단 솔직히 저는 페이스리프트 이후 F-타입을 인터넷에서 사진대로 봤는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 좀 더 호감이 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일단 이 재규어 F-TYPE SVR 같은 경우는 일반 F-타입이 아니에요. F-타입의 하드코어 모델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 F-TYPE SVR은 재규어 F-TYPE 중에서 가장 끝판왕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차의 엔진 성능을 설명해드리자면 일단 이 차는 두 가지 모델이 있어요. V6 슈퍼차저와 그리고 V8 슈퍼차저 모델인데 일단 이 재규어 F-TYPE SVR 같은 경우는 8기통 슈퍼차저 모델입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 차를 한번 처음으로 만나보는 거라 상당히 많은 기대가 되는데 제가 예전에 재규어 F-TYPE P300이라고 그 모델을 한번 만나봤는데 이번에 만나보는 이 SVR은 과연 어떤 느낌인지 많은 기대가 되니 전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재규어 F-TYPE SVR의 전면부에 왔는데요. 솔직히 이 재규어 F-TYPE SVR이라는 모델을 보고 싶어서 상당히 저도 많은 관심을 가졌었어요. 이 재규어 F-타입의 디자인은 저도 개인적으로 매력적이에요. 다른 재규어 랜드로버들 차들 디자인도 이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F-타입의 디자인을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낍니다. 솔직히 이 모델이 아까 엔진에 대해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이 차 엔진은 8기통 슈퍼차저 모델이에요. 그래서 8기통 슈퍼차저인 만큼 어마어마한 힘을 자랑할 거라 생각하는데 일단 슈퍼차저의 특징이 무엇이냐? 슈퍼차저 엔진은 일단 치고 나가는 힘이 좋습니다. 자연흡기나 트윈 터보에 비해서 이 슈퍼차저가 월등히 치고 나가는 힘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프론트 엔진만큼 앞에도 에어 덕트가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에어 덕트가 뚫려있는 이유가 엔진열을 식혀주기 위함인데요. 일단 엔진열을 식히기 위해 이렇게 에어 덕트가 뚫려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범퍼도 무려 상당히 공격적인 범퍼입니다. 아, 범퍼가 여기죠. 죄송합니다. 범퍼도 상당히 공격적인 범퍼입니다. 이런데 좀 카본 범퍼를 넣어줬으면 좋았겠지만 그래도 상당히 공격적인 범퍼이고요. 그리고 일단 F타입의 고성능을 보여주는 이 SVR 로고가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 일단 F-TYPE 중에서 가장 하드코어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로고가, 재규어 로고가 상당히 멋스럽게 자리 잡고 있네요. 그리고 에어 덕트 위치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엔진 후드에도 에어 덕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 후드에도 양쪽 다 에어 덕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에어 덕트의 중요성이라면 엔진 에어를 식혀주는 그런 기능인데, 일단 에어 덕트가 있는 이유는 이렇게 엔진 에어를 식혀주는 그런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헤드램프도 역시 F타입만의 그러한 바디라인과 상당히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상당히 F타입만의 그 멋을 잘 살려준 헤드램프 디자인. 솔직히 여기도 LED가 들어가 있어요. 역시 요즘 차에 기본하면 이렇게 LED 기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려 여기도 에어 덕트가 있다는 것이죠. 엔진 에어를 식히기 위해선 에어 덕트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고배기량 차들이 엔진 에어를 상당히 많이 받아요. 왜냐? 이런 고배기량 차들이 좀 배기를 많이 쓰다 보니까 엔진 에어를 많이 받는데, 그래서 이렇게 고배기량 차들은 엔진 에어를 식히기 위한 에어 덕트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이 재규어 F-TYPE SVR의 후면부를 보여드리죠. 바로 뒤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는 이 재규어 F-TYPE SVR의 후면부였습니다. 솔직히 F-TYPE 하면 후면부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F타입의 멋을 더해주는 건 이 후면부의 테일 램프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테일 램프는 페이스리프트 이후로도 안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페이스리프트 이후에 F타입의 테일 램프 사진을 봤는데 솔직히 후면부는 크게 변한 게 없어요. 이전 세대나 이후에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도 F타입의 테일 램프는 이전 거랑 비슷하게 나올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진짜 F타입 하면 역시 후면부라는 말이 진짜인 것 같아요. 너무 예술적이에요. 진짜 어떠십니까? 역시 F타입은 진짜 후면부가 이쁜 스포츠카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후면부의 매력을 더해주는 이 듀얼 배기구, 이렇게 배기구로 듀얼 배기구가 들어가 있어요. 역시 F타입 하면 이 후면부가 예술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이 듀얼 배기구입니다. 이 F타입만의 이 듀얼 배기구 디자인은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여기 스포일러를 보시면 이게 다 카본이에요. 한국의 고급차에 상징하면 이렇게 카본 스포일러로 깔끔하게 마감해 놓습니다. 일단 이런 스포츠카들이 스포일러가 중요한 이유가 downforce, 공기저항을 조금이라도 덜 받기 위해서 이러한 스포일러가 존재하는 것인데요. 일단 그렇지만 상당히 스포일러도 카본 스포일러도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 F타입도 트렁크를 한번 보시면요. 자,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는데 상당히 쿠페형 스포츠카 치고는 상당히 트렁크가 넓어요. F타입이 솔직히 다른 스포츠 쿠페에 비해서는 트렁크가 넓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갈 정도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트렁크는 넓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전동 트렁크 옵션이 있습니다. 이런 쿠페형 스포츠카에서는 보기 힘든 옵션 중 하나인 이런 전동 트렁크 옵션이 쫙 누르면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약간 트렁크 열리는 스타일이 약간 봤을 때 이게 fastback 같아요. 다시 한번 보시면 약간 fastback 방식으로 열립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fastback 같지 않아요? 창문하고 일체감 있게 열리는 방식이 약간 fastback 차를 보는 듯한 그런 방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재규어 F-TYPE SVR 바로 실내를 보겠습니다. 안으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는 이 재규어 F-TYPE SVR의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F-TYPE SVR을 타면서 느꼈는데 일반적인 F-타입보다 조금 더 시트 포지션이 하드해요. 왜냐, 이게 좀 F타입의 하드코어 모델이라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F타입의 하드코어에 걸맞게 상당히 시트가 되게 버킷으로 잡아준다. 여기 쪽에 버킷 구간인데 이 시트의 버킷이 상당히 많이 잡아준다. 제가 예전에 F-타입 P300을 타봤을 때랑은 느낌이 전혀 달라요. 이 재규어 F-타입 P300하고 이 재규어 F-타입 SVR하고 시트의 느낌 자체가 전혀 다릅니다. 저쪽을 보여주자면 일단 시트의 느낌이 완전 달라요. F-타입 P300 같은 경우는 말씀드리자면 좀 편안하면서도 좀 하드한 느낌이지만 이 F-타입 SVR 같은 경우는 완전한 하드한 느낌이 강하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재규어 F타입의 실내를 보시면 일단 실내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에요. 이 F-타입 SVR의 실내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약간 그런 느낌이다. 이 실내가 뭐든지 운전자를 감싸고 있는 느낌? 이 실내 인테리어를 보시면 되게 운전자를 감싸는 느낌이에요. 특히 이 구간이 이렇게 막혀 있어서 그런지 약간 이 차가 스포츠카에 걸맞게 운전자를 감싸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실내를 쫙 보시면 되게 운전자를 감싸는 느낌 아니십니까? 실내 인테리어를 자세하게 보여줘요. 여기 쪽을. 자, 여기 쪽을 자세하게 보시면 되게 운전자를 감싸는 느낌이에요. 이 F-타입 SVR도 어찌 보면 owner driven 성향의 스포츠 쿠페인 만큼 제가 느꼈을 때는 좀 이 실내 인테리어가 되게 운전자를 많이 감싸는 느낌입니다. 안 그러십니까? 되게 이 실내 인테리어는 진짜 일반적인 스포츠카들하고 좀 다르게 이 F-타입 SVR은 좀 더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방식으로 인테리어가 설계가 되어 있다고 느껴지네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스티어링을 보시면 핸들도 F타입만의 멋이 있을 뿐더러 그리고 paddle shift가 있습니다. 역시 이 스포츠 쿠페에 걸맞은 이러한 paddle shift 상당히 인상 깊죠. 그리고 또 이 F타입 하면 또 매력적인 건 바로 아날로그입니다. RPM 게이지가 무려 아날로그 RPM 게이지가 들어가는데 이 F타입 SVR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인 이 아날로그의 감성을 더해주는 RPM 게이지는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를 보시면 센터 fascia도 상당히, 잠깐만요. 이쪽이 센터 fascia 구간인데, 자, 센터 fascia도 상당히 이 F타입만의 그런 느낌입니다. 특히 센터 fascia 구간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스포츠카들에서 못 보는 것 중 하나인 이렇게 운전자를 감싸게 센터 fascia가 설계되어 있는 차는 저도 처음입니다. 이렇게 자동차를 리뷰하면서 이렇게 센터 fascia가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설계된 차는 솔직히 처음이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다 알칸트라예요. 여기 쪽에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다 알칸트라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에 RPM 게이지 위쪽에나 여기 전체적으로 이 실내 느낌이 다 알칸트라예요. 되게 신기하지 않으십니까? 여기 쪽을 보여주시면, 아이고야, 너무 정신없으니까 딱 여기다 고정해 주시고, 여기 쪽 보시면 이렇게 다 알칸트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조수석 쪽에는 알칸트라가 아닌데 운전석 쪽에는 다 알칸트라 되어 있어서 한층 더 이 알칸트라 재질 느낌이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알칸트라 인테리어를 가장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 알칸트라의 재질 느낌이 전 개인적으로 보들보들하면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는 내비게이션, 자, 내비게이션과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쪽에도 이게 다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에요. 이 세 가지가 에어컨 공조 시스템, 내비게이션, 그리고 여기 쪽에도 SVR 로고가 인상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쪽에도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SVR 로고가 한층 더 인상 깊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변속기도 상당히 이 F타입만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재규어 랜드로버 스타일의 이 변속기 방식과 그리고 오디오 볼륨 조작 기능이 있는데, 이쪽 오디오 볼륨 조작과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거는 바로 드라이브 모드 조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조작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traction control, 가변 배기, 그리고 스포일러 조작과 그리고 여기 쪽에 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가변 배기, traction control, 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식이고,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가 있어요. 이런 스포츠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컵홀더 두 개를 마련해 준 것과, 그리고 콘솔 박스가 좀 약간 열긴 뻑뻑하지만 그래도 콘솔 박스 크기도 나쁘진 않습니다. 좀 간단하게 뭐 물건 보관하기엔 딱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F-TYPE SVR을 타면서 느낀 점을 제가 말씀드리자면 되게 하드합니다. 일반 F-TYPE P300하고 제가 비교를 하자면 P300보다 이 SVR이 더 하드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실내 인테리어는 P300하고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좀 한 가지 차이점을 보자면 여기 쪽은 알칸트라 마감 처리와 여기 쪽 알칸트라 마감 처리와 그리고 센터 fascia 구조가 운전자를 감싸고 있다? 그러한 느낌이 좀 이 P300과 이 SVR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젠 토탈 평가로 하러 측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측면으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재규어 F-TYPE SVR에 대해 제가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재규어 F-TYPE SVR을 만나보면서 느낀 소감인데, 일반 P300하고 제가 많이 비교했던 이유가 이 재규어 F-TYPE SVR을 리뷰하기 전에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재규어 F-TYPE P300을 탔었어요. 그래가지고 P300하고 많이 비교하자면 이 SVR이 조금 더 하드한 시트 포지션이 느껴지지만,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P300하고 좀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좀 센터 fascia 구조가 약간 운전자를 감싸는 듯한 느낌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스포츠카를 리뷰하면서 이렇게 실내가 운전자를 감싸는 느낌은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디자인은 솔직히 F-타입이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이 제가 재규어 F-타입을 좋아했던 이유가 이 세련된 디자인이 가장 큰데, 솔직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전면부의 디자인도 매력적으로 보지만 F-타입 하면 후면부가 가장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재규어 F-TYPE SVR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다음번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뵙겠습니다. 오늘 이 재규어 F-TYPE SVR을 협찬해주신 이 재규어 전시장 관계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안녕.